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의료정보시스템 개발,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. 비트컴퓨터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팔십칠 퍼센트로 보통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 동안 다소 정체된 모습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십이 점 삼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십일 점 구 퍼센트로 보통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다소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종업원 급여와 지급수수료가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삼십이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삼십이 퍼센트가량을 유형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토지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적절한 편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이십일 퍼센트로 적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이백구십구 퍼센트로 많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입니다. 차익 규모 매우 적으며 재무구조는 좋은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십사 점 칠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간 배당 오 회, 자사주 매입 일 회 총 육십이억 원 실시하였습니다. 이상 비트컴퓨터였습니다.